저는 지금 올해 창구 프로그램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이머전 트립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위해서 인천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앱게임 개발사들이 글로벌 진출을 목표로 하실 텐데요. 이 창구 이머전 트립은 스타트업 대표님들을 직접 해외 시장으로 모시고 가서 교육과 네트워킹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해요. 올해는 특별히 구글 본사가 있는 샌프란시스코로 가게 됐는데요. 사실 이번 이머전 트립의 주인공은 15분의 창구 개발사 대표님들이세요. 이 질문지를 틈만 나면 가지고 다니면서 대표님들 뵐 때마다 질문 드리고 같이 얘기 나누는 최성운의 토크토크. 미국은 자주 방문해 보셨어요?
전 처음 갑니다.
완전 처음입니다.
아, 진짜요?
미국은 처음 가봐요.
처음 가보시는 거예요?
네네네. 게임 시장에서 미국이 제일 큰 시장이고 어떤 분위기와 이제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라는 것에 제일 기대를 하고 있어서 의미를 좀 많이 찾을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쵸.
미국행이 설레는 건 최 PD도 마찬가지.
현지에서만 느낄 수 있는.
소감이 어떠십니까?
미국 실리콘밸리의 심장 구글 본사에 제가 가볼 일이 또 언제 있겠습니까? 넓은 세상 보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여기는 베이뷰 캠퍼스라고 하는데 약간 기와 같은 모양을 하고 있는데 구글의 G가 아주 커다랗게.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보면 구글 마을 같은 곳이거든요. 구글 건물들이 수십 개가 있고 그 사이사이에 이어지는 길이나 정원 이런 것들이 잔뜩 있는데 아무튼 햇빛이 너무 좋고 풀도 많고 미국이 좋습니다.
하지만 구글도 식후경이랬다. 햄버거 먹으러 온 김에 미국 느낌 물씬 나는 토크토크를 이어가 본다.
구글 캠퍼스 보시면서는 어떤 게 좀 느낌이 오셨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되게 부러운 것과 동시에 뭔가 복잡하긴 했어요. 아, 나는 10년을 했고 그럼 언제 이렇게 성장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사실 게임 한 분야만으로 이렇게 큰 회사를 만들 수 있는 건 또 어려우니까 또 좀 멀리 나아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대표님은 이거 튀김은 거의 안 드시네요? 감자튀김.
네, 저는 운동을 <laughs>
아, 여러분 이런 집착이 있어야 사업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런가 봐요.
감자튀김도 포기하며 갓생사는 우리의 대표님들을 위해 구글에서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끝없는 세션들. 구글 본진에 입성했으니 쉬는 시간도 아깝다.
지금 오전까지도 밀도 있는 세션들을 듣고 또 하루에만 세션이 한 4개씩 정도 준비가 돼 있어요. 미국 시장에 대한 관심이 다들 높으니까 엄청 집중해서 들으시는 그런 게 느껴졌습니다.
세션에서 미국 시장의 중요성과 진출 전략을 소개했던 구글러 맷을 우연히 쉬는 시간에 마주친 최 PD.
Hi, Matt. Can you say hello to?
Hey. Yeah, hi. I'm Matt Ridenour.
<laughs>
I lead our accelerator and startup ecosystem for the US here at Google.
Yeah. What advice would you like to give to startups in Korea?
So I love founders. I love helping startups. It's a hard job of building something new from 0 to 1 and growing. So I congratulate you just for doing it. I think the main thing I say is start with your problem. Start with the problem. Really understand what problem. Don't just build technology for technology's sake.
Thanks.
Thanks.
방금 인터뷰하신 분은 미국의 accelerator를 총괄하시는 분인데 지나가다 이렇게 즉석 인터뷰를 <laughs> 자기가 사랑하는 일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저 열정이 되게 멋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성공한 국내 기업과 글로벌 VC를 초대한 토크 콘서트에서는 미국 시장 진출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듣고 적고 묻고 답했다. 막연했던 해외 진출이라는 꿈이 점점 선명해지고 있을 대표님들의 생각은 어떨까?
세션을 들었는데 가장 좀 기억에 남았던 한 가지?
네. 사실 저희도 미국 시장이 중요하다는 거는 알고 있지만 뭐 이 정도까지 인식하지는 못했었고, 언어적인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앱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거나 뭐 이런 것들부터부터 놓치고 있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들을 많이 가르쳐 주셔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가격 책정을 할 때 흔히들 막 1.99달러, 뭐 2.99달러 뭐 이런 그런 가격 같은 거 많이 세팅을 하고 있는데 의외로 이제 딱 떨어지는 게 좋다.
맞아요.
아, 그런 것도 되게 좀 현지에서만 들을 수 있는 팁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세션은 1대1 피칭 코칭 시간이에요. 미국 투자자들 앞에서 어떻게 30초 안에 나와 우리 비즈니스를 설명하는지 1타 강사님이 오셔가지고 그 실전 모의 연습도 해보고 그걸 교정도 봐주시고 그리고 웃기게도 저도 그 세션에 참여를 하게 됐어요.
까다로운 글로벌 VC들의 마음 어떻게 사로잡나요, 선생님?
I think the single most important thing is that starting strong, because if you don't hook their attention right from the very beginning, then you have lost them.
피칭 세션 1타 강사님의 열정 넘치는 수업 끝에 대표님들의 자신감은 확실히 는 듯하다.
저요? 저 최대 심박수 찍었을 거예요, 아마. 너무 긴장돼서 뒤에 가서 이제 펌핑하고 그나마 이제 할 수 있었습니다.
How many days in a week do you wake up feeling refreshed? 5, 2, none. We give you the perfect timing for the sleep schedule, right? When do you have to sleep? For how long you have to sleep? And when you have to wake?
Raise your hand if you have travel solo. Raise your hand, and we are creating an app for female globetrotters.
Many people doubt it because who's gonna watch it in this era of short form video? Well, that boring channel has earned 130,000 subscribers and 5 million views.
하지만 패기 넘치는 스타트업 대표들도 시차 적응 앞엔 장사 없다.
조회수 1,000만에 찍은 유튜버 또한 무너졌다. 지쳐 보이는 대표님들을 위한 재충전의 시간. 강의실 밖 리얼한 현지 체험이 시작된다. 여기는 창업 6년 만에 데카콘으로 성장한 스타트업 노션. 성공한 스타트업에 오니 눈빛이 다시 반짝거리는 대표님들. 여기는 금문교, 샌프란에 왔으니 한번 들러줘야 하는 대표적인 명소.
저희는 지금 이제 금문교를 보고 피어 39으로 이동을 해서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 특이하게 이번에 갈 때는 웨이모를 타고 이동을 한다고 해요. 그 완전 무인 자율주행차 아시죠? 그래서 그걸 저랑 같이 함께 타고 갈 토크 친구를 한 분 구해보려고 하는데, 상현님 혹시 저랑 같이 <laughs> 그 차를 타고 그 안에서 인터뷰를 잠깐 할 수 있을지.
웨이용이요? 아, 너무, 너무 좋죠.
사실 이제 상현님은 이제 무니스라는 회사의 공동 창업자이시고, 네, co-founder시고.
네, 맞습니다. Co-founder입니다. 맞습니다. 헐, 진짜.
와, 미쳤다.
아, 너무 행복해요. 와, 헐, 헐.
와, oh my god.
대박.
여러분, 진짜 사람이 없어요.
잠깐만, 이거.
우와, 진짜 잘한다.
AI와 자율주행이 일상인 샌프란시스코. 기술의 최전선을 직접 느껴보는 대표들이다. 단 둘만 있는 자리에서 최 PD는 진지한 이야기를 꺼내본다.
사실 글로벌 고객들도 꽤 많이 계시다고 했는데 처음부터 글로벌 타겟으로 완전 만드셨던 거예요?
네네네. 수면 문제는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똑같이 겪고 있는 문제니까 어떻게든 글로벌로 넘어가겠다라는 생각을 처음부터 갖고 있었습니다.
그쵸.
두 번이 있었거든요.
네.
한 번은 샌프란에 갔었고 한 번 뉴욕에 갔었어요.
네.
저희가 메인으로 했던 건 이제 프린스턴 대학교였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앱 서비스 막 엄청 홍보를 했었거든요. 그때 시험 기간에 테이블 깔아놓고 boba tea 막 400잔, 300잔씩 막 계속 뿌려가면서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도 시험 기간에는 이제 좀 활발하게 사용을 많이 해주셨어요.
네.
근데 그 이후에 뭔가 저희가 조금 더 액션을 잘 했어야 됐는데 뭔가 거기서 멈춰버려서 거의 저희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거든요.
아.
다시 막 결제로 전환된 사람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 미국 시장이 쉽지 않구나, 이 GTM 그냥 1, 2주로 해서 되는 시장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
아, 근데 이건 진짜 귀한 얘기네요, 이게.
네네.
뭐 스탠포드에서 뭐 하고 프린스턴에서 뭐 해서 사람들이 이제 쓰기 시작했다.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다시 안 썼다. <laughs> 이게 그걸 또 직접 겪어보신 거니까.
<laughs> 이게 맞아요.
그럼
실패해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하는 마인드. 이게 바로 스타트업이라는 걸 새삼 느낀 하루였다.
저는 이제 이번 이머전 트립의 마지막 공식 행사, 대미를 장식할 네트워킹 세션이 이루어지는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되게 힙하고 멋진 공간에서 이루어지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면,
현지 VC, 엑셀러레이터, 변호사까지 미국 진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네트워킹 자리가 마련됐다.
안녕하세요. 이장래 대표님, 어떻게 좀 chill하게 즐기고 계신 것 같은데 이런 네트워킹 파티는 많이 참석해 보셨어요?
해외에서 이제 컨퍼런스 같은 가면은 이제 side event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러면 오늘 이 네트워킹 세션에서 좀 만나고 싶었던 분이 계실까요?
가능하다고 하면은 VC라든지 약간 이런 분들과 네트워킹도 또 기대하고 있고요.
진짜 해외로 빨리 와야 된다라는 확신이 생겼어요. 그래서 듀오링고가 이제 저희 똑똑포카를 알고 그걸 넘어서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자랑스러운 창구 7기 1위 기업 잼잼 테라퓨틱스의 김정은 대표님 마지막으로 모셨습니다.
와, 저런 사람들이 있어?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느꼈고 게임 업계가 많았어서 저는 이제 게임 업계 출신이고 게임을 만들기 때문에 되게 많이 도움이 됐고 재밌었어요.
맞아요.
그냥 구글이 저에게 grant를 준 거를 후회하지 않도록 팀원들과 꼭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대표님들의 속마음을 들어보는 deep talk, 최성훈의 노크노크도 기대해 주세요.